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어, 혁신을 이루는 열쇠입니다. 지금 그 많은 중지자분들과 교회자들 참고하셔야 될 것은 지금 현재 경제, 문화, 정치, 뭐 사회에 다 포함되겠죠. 그, 그 중에 특히 경제. 이런 부분들을 교회가 직접 하면 어떻게 됩니까? Now, well well, finances, culture, this, 그러면요. 아주 세속교회가 되어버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지금 구원파거든 사업하다가 처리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부분을 전혀 안 하면 또 어떻게 됩니까? 이걸 전혀 안 해버리면 전혀 세속을 이길 수도 없는. 무능교회가 되요. 이게 지금 굉장히 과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몰몬교라든지 모든 종교단체가 이걸 다 해요. 어, 심지어 뭐 이단 아이라도 루트교 같은 데는 하거든요. 어, 뉴 에이지 같은 데는 본격적으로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또 교회가 말이 이걸 하게 되면 은 이렇게 돼요. 아니 목사하고 뭐 복음 전하면 되지 뭐 이런 거 하고 있으면 이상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올바른 교회는 에서 이걸 되지 않은 거요안 했는데 지금 시대를 가만 쳐다보니까 무능교회가 돼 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중직자를 세운 거예요. 여러분이 이 축복을 받으라고 그런데 너무 우리는 멀리있습니다이 중직자가 그냥 뭐 교회 에 나가는 하나의 신앙인으로 고 여러분이 이 축복을 받아서. 누릴 제일 첫 번째 사람들이요. 에 w 예, 그래서 렘넌트 운동을 하는 거예요. That's why we do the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산업 성기를 두고 메시지 계속한 유도 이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예, yeah, 이걸 보고 우리는. 제자훈련이라고 하죠. 복음 속에서 이런 사람을 많이 키우는 사람들을. 자, 이제 여러분이 이런 그걸 하기 위해서 정말로 힘이 필요합니다. 어떤 힘 말입니까? 나를 혁신시키는 힘이 필요합니다. 기준은 어디 있습니까? Now, 오늘부터 여러분이 메시지 부족하다면, 여러분이 있는 모든 작고 큰 현장에서 서밋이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서밋이 됩니까? 여러분이 가장 먼저 확신하고 믿어야 될 것이 성령 내줍니다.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 안에 영원히 가시되록이 예, 부분에서 한치도. 오해 없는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요 하나님은 귀신 같은 그런 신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우주에서 우리와 함께 영원히 계신다. 그렇다면 조건이 있죠? 성령인도 받아지겠죠? 여기에서 길이 나오고, 방향이 나옵니다. 꿈만 나를 없애고 하나님의 짐, 지, 그리스도 주인이 되는 기도한다면 길과 방향이 나와요. Pray master, 자, 성령 충만 받으면 여러분들은 일단 서밋이 되어 버리겠 If we receive the fill of the Holy Spirit, then first of all, you become the summit. 예수님이 약속이요. It's Jesus' p r o i s e 오직 성령에 나의 말씀은 너희가 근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This a bold o e o the Holy Spirit, e c a u e o you you receive power, and you will be my witnesses to the very ends of the earth. And so the seven remnants were like that. 여러분의 실제 불신자를 이길 수는 힘은 없지만은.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건넝받고 그 요셉을 보고 뭐라고 했지요? 요호와의 신에 이만큼 충만한 자 적이 자가 적이 없다고 부신 자가 말했습니자 여러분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축복을 누리면 됩니다. So don't worry about Enjoy this 어, 우리가 여러분이 지금 세계에서 전도 제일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게받았냐 저는 What kind of have you 이거 믿었습니다. 왜 믿냐? Why? 이게 내가 억울한 무명을 많이 썼잖아요. So yeah, 그때 잘못하면 내가 실수를 할뿐입니 제가 그 항상 이 하나님 이언을 해주시더라고요. 오늘 하나님이 알고 계실 거 아니냐? God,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잖아요. 이것 때문에 이때까지 참았다니까요. That, 내가 뭐 때문에 참으니까 원래 내 옛날 전공이 싸움인데. 진짜입니다. <laughs> 저는 싸움 잘 합니다. 옛날 제 주특기였다니까. 요 절대 안 집니다, 싸움이. 네, 진적이 없어요. n e 근데 예수 믿고나니까 말이에요. 이게 엉뚱한 것들인데 1 1를 걸고요. 나 예수 믿기 전에 내가 1비 걸었거든요. Jesus, 아, 예수 믿고나니까 믿는 것들인데 1 1를 걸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사실 별 힘도 없습니다. 당장 해결할 수 있는데 내 양심상 그게 잘안 돼요. 그래서 내가 받은 축복이 전도자 여러분을 만난 겁니다. 네. 여러분이 그냥 가신 게 계시는 것 같아도요, 제가 차 변두리나 어딜 다 가보면요. 구석구석에 제자 있어요. Like here, go, the world, 저는 좀 많이 놀랐어요. Really 전혀 안 되는 지에 가보면 제자 있다니까요. All, 그래서 내가 늘 하, 조금만 잘하면 될때 이런 제자들이 구석구석에 숨어서 다 있어요. So thinking, well, kind of 이래 봬도저전 세계에 다 나가도 램도 엄두가 없어요. 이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이 다윗에게 그랬잖아요. 이런 골리앗 무너뜨린 겁니다. 저 바벨론의 포로대 에 갔을 때도 보세요. 이 힘을 가진 사람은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가장 큰 힘이 있었던 뭐냐? 하나님이 위에서 큰 능력을 흘러 부어주신 거예요. 오늘부터 나를 혁신시켜라. 어디로? 서밋이 되도 여러분 자꾸 들뜨는 사람이 만저 서밋이 되니까요. 아닙니다. 쉬어 보세요. 청소부로 들어가서 사장 되었습니다. The 너무 간단해요. So 얼마나 열심히 이 청소를 했든지 이 회사가 바뀌었어요. So 청소 부장을 시켰어요. Of the 더 열심히 해. And he even 아니 부장은 청소 하나 시키는 사람인데 왜 하냐고 물었더니. 뭔 결석한 사람 자기 가 대신다. 그랬아무나 저거 보니까 청소할 인간이 아니다 이게. 아주 간부됐어요. 간부될 정도가 아닙니다. 이 강철 왕을 모시는. 실장 되었요요획획장장청소부다가 e x e 이 u t i v e y e s n o 란게 없습니다. 항상 y e s 입니다 인생에 단한번 n o 했어요. 강철하 n o 자녀들도 있고 훌륭한 사람 많은데 내가 사장을 하면 되겠냐? 그때 강철 왕이 남긴 말이 있습니다. Said, 전문인이 필요하냐? 돈을 주고 불러라. 지식인이 필요하냐? 돈 주고 불러라. You know, you 너와 함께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회사에 필요하니다 난리 났잖아요. 서밋. Really summit. Summit. 아시겠지 여러분이 지금 뭐 조그만하게 도 내가 뭐할까 그런 걱정 두번 다시 하지 마세요. 있는 그자리 서밋 만들어버려요. 내늘 자주 얘기하는 원메이커 okay. 보세요. 그게 서밋입니다. 그뭐 가게에 가는데 거기서 가게를 바꿔봤어요. 뭐든지 그렇게 하세요. That do 나는 힘이 없지만은 내가 성령이 나와 계신 게 확실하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받으면 돼요. 그러면 내가 어느 날썸밋자리에 서게 돼요. 그걸 보고 성령 충만이라 그러면 딴 것까지 증인될 수 있어요. Then you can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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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rth. 정말로 여러분 이 축복 놓치게, 놓치지 말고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So 이때에열가지 혁신이 회복되어, 이는은 따라오는 겁니다. 기도 혁신이 뭡니까? 영역입니다. 생각 혁신이 뭡니까? 지력입니다. 먼 미래를 power. 보는 규모 혁신이 뭡니까? 체력입니다 여러분의 건강도 scale. 하나님이 회복시켜 It's 주실 a... 것입니다. 흥금 well. 혁신이 뭡니까? Of 경제력입니다. 하나님 power. 여러분의 전문성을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10가지가 회복되기 시작하는 in 거예요. 치유 혁신이 뭡니까? 예, 인재 신 이게 뭡니까? 이 인력입니다. 이게 제자입니다. 그리고 많은 지금 치유 혁신이 뭡니까? 이유를 알아야 돼요. 정신병 시대 오니까 여러분이 치유해야 될 정의를 하나님 세우실 겁니다. 문화혁신이 뭡니까? 아무도 할수 없는 그 흑암에서 해방시키는 일이 문화혁신이에요. Do, darkness, 여기서 세 가지가 따라오는 겁니다. 여러분, 제 지교의 혁신입니다. 어, 지교 그냥 하지 말고 혁신하세요. 오늘부터 한기를 해도 좋으니까 지교에 다운지교를 하세요. 당연한 것 필요한 것 절대적인 거 그다음에 두개 남았잖아요. 성경 건축 이거는 모든 지약이 문화를 혁신하는 놀라운 방법이 됩니다. 뭘 말입니까? What else? 우상을 막는 혁신이요. RTC는 뭡니까? 미디어 시대입니다. 후대를 살리는 혁신이요. It's to save the next 그래서 진짜로 generation. 이 힘을 얻어야 돼요. So you have to gain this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무조건 연습하세요. <laughs> 서밋의 힘을 얻어라. 나는 노는데 어떻게 합니까? 스미스로 놀아라 그러지 노는 것도 잘 놀면 돼요. 그러니까 보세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을 보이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이 이게 되지만 꼭 해야 될게 있어요. 뭐죠? What else? 1 2 가지 재앙 막는 흐름을 만들어. 라 o u 열두 가지 재앙의 흐름을 막아야 된다. 이게 이제는 혁신입니다 이제. And this is 여러분 열두 가지 아시죠 창세기 you know 3장 문제 뭐죠? 12, 12, 3. 지금부터 영성 운동을 Even now, s t a r t n 지금 이 네피림 시대 아닙니까? Age of 앞으로 여러분들은 네피림 시대 살리는 답을 붙잡아라. 이거 좀 말을 조금 바꿔볼게요. A bit here. 앞으로 여러분 이게 우리 지금처럼 전도하면 안 되는데, 굉장히 고급화시키는 뭘 만드세요? Really 어, 제가 만약에 에, 병신도 같으면, 어, 내가 만약에 여자다 이러면요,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제가 같으면 아동, 청소년, 치료실 만들겠어. I would make a healing center for children and teenagers. 저만약 한번 붙이도 말고 딱 지금만 붙이 That I wouldn't put any other label but that. 지금 영주로 쓰라도 굉장히 많습니다. Right, because there are many kids who are suffering spiritually. 고칠 수있니다 And then you could heal them. 이이 운동이 앞으로 시대적인 운동이에요. And this movement is going to become the historic movement. 앞으로 내피림 시대 와가지고 개. 계속 타락합니다. 이게 지금 굉장한 답이요. 이미 아이들은 게임에 빠져서 못빠지 o 아이들 많습니다. 열두 가지 재앙의 흐름을 막아라. 창세기 1 1장이 뭐죠? 전문성과 전문인 훈련 시기는 답을 찾아라. As well as 여러분 사도행1 3장이 뭐지요? 14? 13. 앞으로 사람들은 점수, 이것 때문에 많이 주고 갑니다 여러분 미래에 대한 답 주는 걸 만들어라. t h e 사도행장이 뭐지요? 굉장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1 6장 있는 일이 계속 일어납니다. 앞으로 이런 답주는 상담소만 제대로 만들어도 하나님 역사에난다이1 2 가지가 굉장히 답입니다. 사도행전 19장이 뭐지요? 우상으로 다 죽습니다. 아주 고급 치유실맨들. 이거 지금요, 뉴 에지 다 하고 있어요. Right now, 여러분 조금 이도눈 뜨는 게 좋을 겁니다. 제대로 힘 얻어서 한 가지 제대로 하시라. 여기는 큰 답이 있습니다. 자, 불신자 상태 이제 여섯 가지 나오지요. 요한복음 8장 44절은 뭡니까? 8, 44, what is that? 사람들은 거의다가 이 재앙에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Are not able to from 예, 여기에 대한 답을 주라. That give the that. 직접 주지 말고 숨겨져 있습니다. 답을 줘라. The 재앙에서 못 빠지니까 사람들은 우상과 종교에 빠지게 돼 있습니다. 사정전 11장 28절, 앞으로 정신적으로 시달리는 사람, 더 많아집니다. 4종년 8장 4절에서 8절 불치병으로 죽어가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 이들을 확실히 치유하는 답을 줘라. 특히 뭡니까? 청소년 문제, 앞으로 유아 문제, 어린이와 청소년 문제입니다. The 예수님께서 이네 자녀를 위해서 울라. Says, 그리고 이 마지막 사람은 지옥 천국 가게 돼 있거든. 요 반드시 죽는 날 옵니다. So 여러분들은 마지막을 대비하는 프로그램을 제일 잘하는 천주교입니다 제대로 할 필요 있다. 좀 교회 안에서요. 교육자를 선택을 하든지 장로는 해가지고 장례식 문화를 정말로 제대로 해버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even in our c h u r c h if you can correctly, if raise up an elder or perhaps one of the church officers, and making a c l to correctly run f u n e r a l 이걸 제일로 잘하는 게 천주교입니다. 굉장히 잘해요. They do this well. 내가 볼 때는 볼 거, 피울, 배울 필요도 없어요. 내가 볼 때는 배요어 내가 볼는필요어요내는배어요내는 배울 필요도 없요내는 배울 에요도 없어요. 내는이는요는는는는는는는 하여튼, 오만 걸다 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완벽한 12가지 다루고 재앙의 흐름을 막아라! So 이것만 가지고 답될 겁니다. This, sure you 그리고 여러분, 이거 하고 나면, 이거 하고 있는 동안에 큰 응답이 올 겁니다. This, 큰 응답이 오면, 반드시 이거 하세요. 이제 이거는 여 t great answer comes, absolutely d 우리 안양동부교회가 쓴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출애굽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가난입국이 아닙니다. 그는 언제가서 가면 돼요. 하나님의 목적은 근본을 해결하는 성막운동입니다. 세절기, 이 안에는 은약계, 경제지계, 성막 중심의 집을 방향을 다놨잖아요 이동할 때은약궤앞 세우고 성막에 접은 거 갖고 이동했어두 번째입니다. 성전 운동입니다. 왜냐? 우상을 이길 길이 이길밖에없든요다 다곤 신단을 이길 수 있는 것이 뭔가 다윗이 알았어요. 그래서 다윗이 이 운동을 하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축복할 정도가 아니었어요. And so David did movement, God went just David. 그런데 다윗이 죽고 난뒤이 성전이 망했어요. But after David away, that 제2 성전을 지었는데 그것도 어, 헤로시 무너뜨려 또 새로 지었어. 우상을 막으려고 하는 이 운동이 성전이 우상이 되어버렸어. 그래서 하나님이 초대교회를 부르신 겁니다. 모든 지역을 살리는 거룩한 공교회 운동을 펴라 여러분이 일어나서 미자립 교회도 살려내라. 성교 지역도 똑같은 내 교회다. 이게 yeah, 공교회 운동. 저렇 yeah, 여러분이 이걸 이제 붙잡는 순간 더큰 역사가 시작이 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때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At this time, we come to this 우리는 성공이 목표가 아닙니다. Us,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재창조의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고린도서 5장 17절입니다. 5, 17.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다. 도 당장 오늘부터 여러분에게 여러분 건강에 제 창조의 축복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So today, 어, 24시 행복 누리는 기도 찾아내세요. 어, 기도가 힘들면 그거는 기도가 아닙니다. 24시 행복을 누리는 기도. 입니다 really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당장 가장 세상 사람들과 함께해야되는게 물질이기 때문에요. 여기에도 재창조의 축복을. <�private> <두> 여러분의 교회와 일에 하나님은 재창조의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 서른 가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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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답을 놓고요 여러분 우리 분의 열쇠 서론을 놓치면 안됩니다. 지금 쉽게 말하면 율법주의와 영지주의가 복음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That right now legalism and gnosticism are attacking the gospel. 자, 제이 강의 열쇠는 뭐지 t h e r was a key to the second lecture. 지금 나를 비우지 못하고 비운다 못된 이 싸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And right now whether you're able to empty yourself or not empty yourself, that battle continues on. 세 번째 싸움 뭐지 What w s the third battle? Now this too becomes a problem. 그리고 이번에 큰 중요한 문제 세 개를 던졌습니다. And so I've given you three great problems right now. 이미 우리는 이 키를 잡았습니다. But w e already held to the keys. 오늘부터 건강도 여러분의 일도 여러분의 교회도 놀라운 써밋 운동이 시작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가시면서도 응답 받으세요. 예, 너무 빨리 가지 마시고 천천히 가세요. 예, 예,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여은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 이 시대의 서밋이 될 모든 전도자들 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